아, 안녕하세요. 아, 오늘 제가 지난주 수익금을 출금하고 나머지 금액을 놔뒀는데 오늘 double up double up 두 번을 할까 생각 중입니다. 그래서 제가 또 영상을 찍어서 거래를 하면은 그날 거래가 잘 되더라고요. 어, 오늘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돌파하고 지금 상승 추세에 탄 것 같아 가지고 거래를 한번 해봤습니다. 일단 첫 번째 거래 사 초, 삼 초, 이 초, 일 초. 아, 나 있다. 다음 더블 up 딱 두 번만 거래를 하겠어요. 야! 제발 이거 먹고 다시 만 칠천 불 남겨놓고 출금하고 이제 다음 주에 이제 또 십 퍼센트씩. 나이스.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갈까요? 아니야. 제가 왜 이 영상을 찍냐면은 저는 어쨌든 지금 수익이 난 상태예요. 지난주도 수익이 나가지고 제가 지난주에 승부를 봤던 금액을 제외하고 남겨둔 거거든요. 그러니까 마음에 내가 미련이 없으니까는 어쨌든 마음이 편하니까는 이런 매매가 나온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러니까 안 되는 이유는, 안 되는 사람이 딱 두 부류가 있어요. 지금 잘 되는 사람이나 안 되는 사람 부류는, 만약에 안 되는 사람 같은 경우에는 천 불 딱 입금을 해야 돼. 평균적으로 천 불, 오백 불 그 사이 입금해서 그걸로 계속 승부 봐. 운 좋게 막 double up, 따더블 up 하시는 분들 있어요. 근데 그걸 멈추질 않아. <laughs> 그래서 결국엔 에이 뭐야 이러고 그냥 거래 안 하시는 분들 있고, 또 잘 되는 사람들은 자기가 하루에 오 그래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딱 이 정도 금액이면 만족해하는 금액을 입금하고 나서 진짜 진지하게 거래하는 사람, 그런 분들이 오래 하고 수익 가져가더라고요. 그리고 지금 아 비트 선물 너무 어려워. 진짜 너무 어려워. 지금 뭐 alt들은 인생 최저점들, 제가 제일 좋아하는 코인들인데 디와이디엑스랑 솔라나 네임 서비스, 지금 뭐 비트코인이 지금 십만 불이 넘었는데도 그냥 최저점으로 좀 마음고생 하시는 분들 많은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. alt는 여기가 진짜 바닥이어서 여기서 이제 폭발적인 alt장이 올 것인지 아닌지 저는 솔직히 모르겠어요. 그래서 지금 뭐 이런 장에 그냥 욕심 없이 옵션 거래 하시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제가 요즘에는 선물 안 하고 옵션에 좀 더 중점을 두고 지금 거래를 하고 있는데, 제가 작정을 했어요. 영상 키기 전에 강승부 딱 두 번만 보겠다. 예, 오만 불 딱 맞춰 놓으려고 돌파하면 한 번 더 갈 생각입니다. 딱 참 짜투리. 좋아하는 위치는 지금 여, 여기를 오거나 돌파를 하거나 그때 매수를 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. 또 상승 이전에 마지막 누르는 구간인 것 같아가지고 그러니까 제가 너무 선물이나 뭐 알트로 시드 녹일 생각만 하지 마시고 모르는 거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. 진짜 요즘에 몇몇 분들 저랑 얘기하면서 진짜 상승세 타가지고 진짜 어마무시하게 수익 내시는 분들 있거든요. 그, 그분들은 제 말 경청해주고 제 노트들 그냥 긴 글이라 생각하지 말고 그냥 진짜로 새겨서 생각하고 거래 임하니까 좋은 결과 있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앞으로도 계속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거래 뭐 모르시는 거 있으면 언제든지 저한테 문의 주세요. 이거는 제가 짜투리로 열심히 한번 모아 보겠습니다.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.